말씀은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십팔 쪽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교독하실 때에 먼저 제가 일 절 봉독하고 여러분들이 이어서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고 고린도에 이르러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아멘. 오늘은 성경적인 성도의 헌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 오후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헌신이라는 단어는 봉사라는 단어와 희생이라는 단어가 합쳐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봉사는 우리가 몸과 마음 바쳐서 있게 섬기고 하는 것들을 말하고, 희생이라는 것은 이 봉사가 극대화될 수 있도록 우리가 절정에 이르는 수고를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헌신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기독교적인 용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어떤 이들이 흉내내기 어려운 바로 이 단어가 헌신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주신 사랑이 아니고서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듯이 세상 사람들을 섬기는 이 일들을 세상 사람들이 알라나 모를라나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은 어떤 명예나 여러 가지 자기의 유익이나 여러 가지 교훈을 남기고 싶어서 하는 일들이지만, 우리는 오른손이 한 거 왼손도 모르게 남이 알아주지 아니하더라도 주님 기뻐하시면 됩니다 라는 마음으로 곳곳에서 작은 것부터 큰 것에 이르기까지 희생을 하고 봉사를 하기 때문에 우리의 이 헌신은 주님 사랑의 아주 결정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주님께서 주님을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고, 또 주님께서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말씀하셨고, 주님께서는 남의 눈에 티를 보기 전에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먼저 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셨고, 주님께서는 대접받고자 하면 남을 대접하라고 말씀하셨고, 주님께서는 나그네 한 사람을 섬기는 것이 꼭 주님을 섬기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와 같이 이 성도의 헌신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설명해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만큼 헌신이라는 것은 성도의 사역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다. 그리고 이 대표적인 주자로 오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국 교회는 사실상 유래를 찾아보기 힘들 만큼 세계 역사 속에서 굉장히 큰 부흥을 단시간 내에 이룬 나라입니다. 대한민국 땅이 얼마나 축복을 많이 받았는지 세계에서는 흉내내지 못하는 그 역사가 대한민국 땅에서 단시간 내에 이 부흥이라는 이름으로 일어났다는 거죠. 선진들이 아낌없는 수고와 노력과 희생을 통해서 대한민국 땅이 이렇게 발전을 하고 또 교회가 부흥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상 요 근래 들어서는 계속 우리가 욕을 많이 얻어먹습니다. 그다지 그렇게 잘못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손가락질과 지탄을 받는다는 겁니다. 코로나에 그 아주 근본적으로 영향을 미쳤던 신천지 이 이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사 기독교라고 평가를 해서 기독교까지 도매급으로 같이 넘어가는 그런 지탄을 받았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 기독교 연구가들이 연구를 한 결과가 과거보다 헌신된 그리스도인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현상이 벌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답니다. 뭐 그것이 다 맞을지 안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현대인들이 기독교적 헌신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다라는 것을 아마 짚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에 오늘 말씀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 부부를 통해서 우리에게 성도의 모습은 어떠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줍니다. 첫 번째로 헌신된 소수의 사람이 역사를 바꿉니다. 모든 사람이 함께 역사를 다 바꾸는데 동참을 하면 참 좋겠지만 실상은 누군가 앞다투어서 누군가 먼저 일어나는 그 한 사람의 역사를 통해서 아주 방대한 나라와 민족의 역사가 변화된다라는 겁니다. 모이는 숫자나 교회의 크기나 성도의 어떤 지적 수준이나 부유함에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초대교회를 잘 살펴보면 분주히 일어선 소수의 몇 사람들의 수고와 노력이 밑거름이 되어서 일어났다는 겁니다. 폴리갑 같은 교부들도 화형대에 당하면서 그 로마 병사들까지도 이 폴리갑을 아주 우러러 보았기 때문에 그냥 말만 안 하고 가만히만 있어도 풀어주겠다고 했는데 거기서 예수 믿겠다고, 예수만이 참신이라고 말해서 화형대에 간 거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누군가 한 명이 밑거름이 되어서 오늘날 대한민국 세계교회가 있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소수의 몇 사람들의 수고와 헌신된 노력이 밑거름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는 아주 뜻깊은 무언가가 빵 하고 터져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작은 곳에서부터 한 사람 한 사람이 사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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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했다는 그 역사로 인해서 일어났다는 겁니다.
여기 계신 우리 어르신들부터 우리 젊은 사람들이 이르기까지 사부작 사부작 교회를 위해서 지역을 위해서 아낌없는 기도와 수고를 심었더니 우리 창원온천교회가 있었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소수의 헌신된 사람들이 역사를 바꿨는데 그 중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있었다는 겁니다. 둘째로 말씀에 헌신된 사람이 세상을 바꿉니다. 자, 오늘 이 글라우디오라는 로마 황제가 있습니다. 이 로마 황제가 유대인들을 다 쫓아냈어요. 이유는 유대인들이 그 안에서 분란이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은 글라우디오 이전의 황제들은 문화적인 유화 정책을 썼습니다. 너희 종교 믿어도 돼. 너희들 이거 해도 돼. 자기들의 식민지하에 두었던 나라들을 그냥 문화적으로 유화 정책을 써서 다 포용하는 것처럼 느끼게 해서 소란과 분란을 잠재우는 그런 유화 정책을 썼다는 겁니다. 그런데 글라우디오도 그런 정책을 써서 오고 있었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구약과 신약을 겹쳐서 살아온 인생들이 분란을 일으키더라는 겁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이러한 종교적인 분란들은 기독교적으로 개신교가 확장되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의 초석과 같은 밑거름이었는데 글라우디오 황제가 봤을 때는 나라를 흔들 만큼의 아주 소리 소문이 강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을 쫓아냈다는 거예요. 쫓아내서 떠나거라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때에 그 쫓겨남을 당한 사람들 중에 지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있었다는 겁니다. 아무튼 예수에 대한 소식도 알고 성경에 대한 지식도 있는 사람들이 이제 쫓겨나서 제이의 삶의 터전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항구 지방을 둘러싸고 있던 또 하나의 중심지였던 고린도 지방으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 이 고린도 지방이 어떻게 보면 선교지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교회를 세우고 일 년 육 개월 동안 거기서 사역을 하고 복음 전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미리 준비된 선교 전략인 거죠. 그렇게 해서 사도 바울이 했는데 그때에 함께했던 사람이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였다는 겁니다. 이 둘은 직업도 똑같아요. 텐트 메이커, 천막을 치고 만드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이 천막을 치는 직업이 있었는데 이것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협력해서 하면서 늘 같이 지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하나님 안식일이 되면 회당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평소 텐트 메이커를 하면서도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에 대해서 들었고, 또 안식일이 되면 회당에서 공식적으로 또 복음에서 듣고 늘 복음을 듣고 살았던 부부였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말씀의 역동에서 변화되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예수를 이제 똑바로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율법 속에 갇혀있는 유대교 신앙에서 아, 예수 그리스도만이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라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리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더니 이 마음속에 역동하기 시작해서 고린도 교회를 세우는 일 등 공신으로 사도 바울과 함께 사역을 하고 선교 전략에 뛰어들었던 중심적인 역할을 감당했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가? 말씀에 헌신된 사람이 바로 세상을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세상에 영향력을 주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이 가득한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중요한 것은 헌신의 봉사는 무엇인가? 말씀에 먼저 감동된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오늘 교회와 영적 지도자들과 함께 발맞추어 가는 사람이 헌신된 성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같은 곳에서 같은 곳을 바라본다라는 것을 굉장히 제가 중요시합니다. 이 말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같은 곳에서 지금 창원온천교회 저와 여러분이 같은 예배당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눈을 들어서 같은 곳을 바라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스크린을 바라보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주의 십자가를 같은 교회에서 같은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것이 될 때야 하나가 되고 화합이 되고 조화를 이루고 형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이 교회와 영적 지도자들과 발맞추어 함께 가라는 것은 그들을 막 신봉하라는 말이 아니라 같은 곳에서 같은 곳을 바라보며 목표가 하나로 예수 그리스도로 초점을 맞추어서 같이 나가야 된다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또 하나 더 좋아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더디 가도 함께 가는 겁니다. 물론 속력이 빠른 사람도 있어요. 뿅 하고 뛰어나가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더디 가도 함께 가고 얼싸안고 부둥켜 안고 손잡고 손잡고 같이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의 예수 공동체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거룩한 무리입니다. 거룩한 무리. 그래서 영적 지도자와 교회와 함께 발맞추어 간다는 것. 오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사도 바울과 함께 함께 발맞추어서 갔다는 겁니다.
뒤 이후에 보면은 사도행전 십팔 장 십팔 절 이하에 보면 바울이 고린도를 떠나서 에베소로 지금 갑니다. 일 년 육 개월의 사역을 끝나고 이제 에베소로 건너가는데 이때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도 함께 갔다는 겁니다. 이 말은 그냥 동업자가 갔으니 나도 가서 일 같이 해야 돼서 벌어먹고 살아야 돼서 같이 따라간 것이 아니라 같은 곳에서 같은 곳을 바라보는 그 심정으로 영적 동행을 같이 했다라는 겁니다. 함께 모여서 함께 사역하고 함께 부둥켜 안고 기도하는 그 사역의 영적 지도자를 함께 동참하는 것, 목적을 하나로 해서 함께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성도의 헌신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헌신의 장애물들을 극복해야 됩니다. 이 교회에서 헌신하다 보면 장애물 당연히 있습니다. 그것이 주로 보면 나와 관계된 것들이 참 많습니다. 이 장애물이라는 것은 허들 경기, 육상 경기에 보면은 앞에 쫙 놓여져 있지 않습니까? 이걸 뛰어넘으면 또 있고 뛰어넘으면 또 있고 골이 날 때까지 계속 뛰어넘을 게 있다라는 거죠. 이게 보통 장애물이 나와 관계된 것들이 참 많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와 관계없는 것들은 잘 안 보잖아요. 우리가 볼 필요도 없고. 그런데 나와 관계된 거 있으면 자꾸 걸리적거리고 걸린다는 겁니다. 그런데 헌신을 하기 위해서는 이거 그냥 뛰어넘어야 된다는 겁니다. 뛰어넘어요. 발에 걸려서 허들이 넘어진다고 해서 우리 거기서 경기를 포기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페널티를 먹더라도 또 뛰어넘고 또 뛰어넘고 장애물을 극복하고 나가는 거죠. 자, 많은 사람들이 헌신의 자리에 서지 못하는 것은 자기의 계획이나 방법이나 생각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기를 버릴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가 귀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내 모든 계획을 내팽개칠 정도로 교회가 너무 좋아야 된다는 겁니다. 예전에 제가 중고등학교 때 성격이 바뀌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수 믿고 나서 성격이 아, 변화되기 시작하는데 조금은 오버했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들이 제발 교회 가라고 처음에는 그랬는데 나중에는 이제 좀 들어오라고 <laughs> 이야기하더라고요. 교회 가서 사니까 이제 좀 들어올 때도 안 됐나 <laughs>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어, 그만큼 교회가 좋더라고요. 교회에서 있으면 세상에 화장실 청소를 해도 좋더라고요. 교회에서 있는 게 너무나 좋아요. 찬양하고 같이 예배드리고 때로는 선배들과 그 안에서 게임도 하고 밤이 새는지 모르고 놀았더니 제발 이제는 좀 들어오면 안 되겠냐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교회가 그만큼 사랑스러워지면 당연히 헌신이 자발적으로 생겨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무엇라 말합니까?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님 따르는 데는 내 거 내려두고 주님 십자가 둘러매고 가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너희들 그물 다 버려두고 따라오라 할 때 아이고 제자들이 그게 손쉬웠겠습니까? 아니 지금 생업 다 버리고 가면 누가 먹을 거 챙겨주고 누가 우리 가족들을 책임지겠습니까? 그런데 두고 이제는 너희는 그물로 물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나를 따라오너라. 그때에 제자들이 다 버려두고 따라갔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내 생각과 판단과 내 것보다 예수님이 더 좋고 내 것보다 교회가 더 사랑스럽고 더 좋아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들어올 때마다 문을 박차고 들어올 때마다 저 위에서 올라오실 때마다 아우 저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렇게 고바위를 차 타고 올라오면 좀 낫지만 걸어오실 때마다 아이고 이놈의 다리 아파서 못 살겠네 <laughs> 이런 생각도 충분히 듭니다. 다리 아플 때 툭 치고 올라오면서 아이고 우리 교회 좋네. 이쪽 다리 아플 때 툭 치고 올라오시면서 아이고 우리 교회 문이 보니까 더 좋네. 한 번 더 툭 치시면서 올라오실 때 예수님이 보이니 더 좋네 이런 마음으로 한 번 더 걸어주시면 어차피 다리 아픈 거 뭐 그거 빨리 가시지는 않아요. 그런데 마음이 몸을 주관한다고 오늘 주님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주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헌신의 장애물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나 자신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장애물을 그냥 훌쩍 용기 있게 뛰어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본의 아니게 본의 아니게 로마에서 쫓겨남을 당해서 고린도로 흘러 들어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예비하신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곳에 순응하고 주의 말씀을 기다려 듣고 마음에 새기고 그게 의에 이르는 역할을 했더니 손발이 열심으로 뛰어나가서 봉사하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일에 매진했더라는 겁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사실은 우리도 불현듯 일어나는 것이지 전부 다 뭔가 딱 맞추어 떨어지는 것처럼 계획적으로 되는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가는 길에 미리 앞서서 주님께서 요것도 해놓으시고 저것도 해놓으시고 주님 만날 일들을 만들어 놓으시는데 그 길 반드시 들어서게 돼 있습니다. 우리는.
들어섰을 때에 주님 만났을 때 그 손 잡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 땅 밟았을 때 아멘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역사가 거기서부터 일어나는 겁니다. 거창한 역사가 사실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밟는 땅이 예수의 땅 되게 하소서. 내가 오늘 직장 생활에서 만난 모든 사람이 나로 하여금 예수 믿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내가 오늘 농사 짓는 땅 한 한 발 한 발 밟을 때마다 이 땅에 예수의 곡식들이 심겨져서 예수의 과일들이 심겨져서 이거 먹는 모든 사람들이 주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되는 겁니다. 성도의 헌신은 우리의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에 있습니다. 오늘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모두가 헌신자가 되고 모두가 축복받는 주의 백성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세워주셨고 불러주셨사오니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헌신의 각오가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그 각오에 열정을 심어주시고 건강을 심어주시고 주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밟는 모든 땅이 예수의 땅 되게 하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이 기도가 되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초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